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밥인가? 라자냐.
라자냐가 뭐야?
아니 라자냐인 거 아는데.
여기 물티슈.
응. 안 했어요 지금.
존모상이던데 존모상?
그래가지고 내 차 받았잖아. 내 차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 차는
왜 없냐 또? 하나도.
야, 라이터.
많았는데?
어디다 내가 넣어놨는데? 그 많은 거를.
여기 연어 없어요? 이렇게 물어본 거야. 그 여자애가
가운데 막 하더래. 막 그랬었단 말이야. 갑자기 뱀이 있는 거야.
아, 내 거.
아, 목이 말렸어. 목이 말라.
나 볼래.
아이고.
야, 근데 여태까지 파마를 한 번도 안 했어서 그런지 잘 나온다.
그러게, 모발이 좀 건강해졌나 봐. 염색하고 그 이후로 아무것도 안 했잖아.
이게 진짜 적응 안 된다. 뭔가. 아, 괜찮아? 왜 여긴 안 말았어?
거기까지 말면 안 된대.
왜?
거기까지 못 말아.
아, 그래?
뿌리까지 안 말려.
어, 빨리 미용실 가야 돼.
뭐 하게?
잘라야지.
여름인데 자르지 마.
왜? 여름에 잘라야지. 언제 잘라? <laughs> 겨울에 추워 죽겠는데 머리 자르냐고.
아, 그러네. 은비야, 야채도 먹어.
야채? 어, 옆에 있잖아. 근데 너랑 오빠랑 가운데 딱 지는
어? 아, 홍비.
왜? 아, 쏘리. 신혜도 칼 어디서 봤어?
많이
꺼내봐.
누구야, 누구야?
지미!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안아줬어? 누구한테 있어 지금? 알았어, 맘마 줄게. 다행이다. 밥 먹을 때까지 울진 않고. 이렇게 울었어, 밥 먹는데. 미안해. 대상자.
까꿍. 지민아.
풀뷰. 아, 뭐 하는데요, 이 아줌마야. 오늘은 마라탕을 먹어볼게요. 지금 엄마는 나가셨고 집에 저 혼자랍니다. 오늘은 음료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이 옥수수면 추가해봤어요. 면치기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지? 지민이가 이제 3개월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쪽쪽이를 바꿔줘야 돼요. 갈아줘야 돼서 쪽쪽이를 3개 세트로 샀습니다. 3개 세트로 3만 얼마인가에 샀고요. 이렇게 케이스까지 같이 오거든요. 색깔 보여드리자면 요거 요렇게 시켰어요. 요즘에 유행하는 이 색깔이랑 이 색상을 샀어요. 그리고 아나 언니한테 추천받아서 요렇게 여기 망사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공기도 잘 통할 것 같고 여기 뒤에 조절끈도 있고 요 밑에 이렇게 조절끈도 있어서. 그리고 요즘에 GD 맥주 드셔보셨어요? 재고조회에서 사왔던 건데 와, 패키지부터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맛있어요. 여기 안에 생레몬이 들어가 있는.
나중에 밤.
누가?
아, 미니. 응, 조금 잘라줘. 많이 먹어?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게 먹으세요. 맛있게 먹어요. 은정이 빨리 먹어.
실리콘이 없구나. 실리콘을
세미 언니 하나 먹어요.
어?
제가 하나 제 취향대로 싸봤어요.
밍밍이나 같잖아, 미니야. 아, 요새?
아니야. 몸을 보면
니? <laughs> 닭소리라 해 그냥.
하나 둘 셋 하면 떼줘요.
아.
하나 둘 셋.
미안해.
1층이 아니라고?
어, 이게 떨어져서 그래.
아니 그렇게 깨끗해졌네.
설거지네, 설거지.
그릇이 새 그릇이잖아.
땀.
그래도 아름이도 처음에 딱 데려왔을 때 고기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딱
기가 막히네 그냥.
고기 한 점을 먹었잖아. 종류가? 어? 종류가 두 개가 있대, 종이. 보고 싫었네.
뜯어줘야 돼 이렇게.
이빨이 없는.
애를 애 변기 일으키겠네.
근데 안 잘려고 용을 써.
아직 애기라서 그래 언니. 조금만 더 컸어봐. 움직이고 난리 나지.
근데 이렇게 조그말 때 깎아줘 버릴 테니까 안 울더라고요. 우리 애기 고기 상처 나가지고.
음.